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452450 피아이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 변동성이 좀 큽니다. 특히나 이제 지난 11월 7일 고점권 9,850원을 형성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눌리면서 최저점 7,200원까지 흘러내렸습니다. 자, 상당히 아쉬운 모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후의 흐름이 상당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대응 관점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은 저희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도 얘기를 드리겠지만 그 이후에 지속적인 관점은 저희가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좌측의 공부방에서 추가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대응 관점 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잠시 뒤에 이야기를 드리겠지만은 공략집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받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 공부방에 입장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입장하면 되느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화면 하단에 뭐가 있고요? 댓글란이 있고요. 이 댓글란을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죠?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역시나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 중에서 바로 여기 공부방 입장하기, 여기를 여러분들이 클릭하시게 되면은 바로 저희의 공부방으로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만 눌러주세요. 자, 뿐만 아니라 그 밑에 또 나와 있는 내용도 좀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 채널 관심 종목 포트폴리오라고 해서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제 어떠한 내용이 나오게 되냐면은 바로 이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거예요. 주식과정열을그대에게 유튜브 구독자 포트폴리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기재해 놓은 영상들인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어디를 통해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시켜드린 종목군들을 실질적으로 저희가 포트폴리오로 구성을 한 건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냐, 그 종목군들을 실질적으로 대응했었을 때 이 종목군들이 얼마만큼 변동성을 보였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일일이 다 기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뭐 클로봇 이러한 종목군들은 무려 161%, 한미반도체 이러한 종목군들은 무려 89%, 이만큼의 상승률을 기록할 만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종목군들이 그냥 아무거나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고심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종목군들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저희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종목의 영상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군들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어디에 오시면은, 저희 공부방에 오시면은 이러한 종목군들도 만나보실 수가 있는 기회도 추가적으로 형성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공부방 입장하셔야 되겠죠? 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더불어서 다시 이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여러분들이 공부방에 입장하시면은 저희의 대응 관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린다고 했고요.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뭐까지 한다고 했습니까? 공약 자료집까지도 저희가 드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공약 자료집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피아이이 주가 전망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정리해 놓은 저희 공약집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 바로 페이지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러한 것들 어디 통해서, 증권사 통해서 보신 적 있으실 텐데, 자, 증권사에서는 한 페이지, 두 페이지가 끝입니다.
근데 저희는 무려 30페이지 분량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이러한 대단한 자료집을 여러분들이 어디를 통해서, 공부방을 통해서 입장하시면은 이러한 부분들 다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 종목에 대해서 정말 디테일하게 나 좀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은 오셔서 이 자료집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와 있는지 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린다면은 뭐 해당 기업의 개요라든지 뭐 재무 상황, 핵심 사업, 그리고 뭐 산업별 적용 사례, 그리고 주가 전망 및 투자 포인트, 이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보신다면은 얼마나 좋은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하면서 사실 저희도 만들었습니다. 뭐 간단하게 이 기업에 대해서 뭐 개요, 솔직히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미 저희가 여러분들 이 영상 화면 통해서도 이렇게 올려드리긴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 기업에 대한 주가 전망 분석을 했었을 때 어떠한 부분들을 좀 토대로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어떠한 기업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부분들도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그거보다 더 디테일하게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중요한 건 결국에는 뭐다, 제조 지능화 구현에 필수적인 비전 및 데이터 기반 솔루션 전문 기업이다. 그 중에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해 볼 수가 있고, 뭐 산업용 검사 장비 전문가들이 모여서 창업을 했고, 이런 부분들 뭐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었겠어요? 몰랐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뭐 주요 제품 및 서비스로는 뭐 AI 비전 검사 솔루션이라든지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2차전지 토탈 검사 솔루션, 실시간 이상 감지 모니터링 솔루션 등등을 영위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재무 상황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 기업에 대한 매출 구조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구나 라는 부분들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핵심 사업 분야 역시나 중요한 키포인트죠. AI 비전 검사 기술인데, AI 비전 검사 기술의 개념은 카메라, 렌즈 등 하드웨어로 측정 데이터를 수집을 해가지고 비전 제어 기술로 빠르고 정확한 영상 처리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딥러닝 기술 결합으로 검사 정확도를 향상시키고 실시간 불량 감지 및 품질 관리 자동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검사 기술로 2차전지, 반도체, 유리기판, 자동차 쪽에 대한 전반적인 소재 품질을 검사를 하고 있고, 이 기업에 대한 기술력은 결국에는 이제 통합 솔루션을 제공을 하면서 결국에는 비파괴 검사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자체 개발 알고리즘으로 정확도를 99% 이상 확인할 수가 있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여기에 대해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목해 볼 부분들은 뭐냐. 자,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여러분들도 들어보시지 못한 이야기 중에 한 가지이기도 한데, 결국에 중요한 것은 이 부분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고, 해당 기업의 솔루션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으며 주요 고객사는 이렇게 있다. 이렇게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산업별 적용 사례, 2차전지 쪽에서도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반도체 산업에서도 역시나 이렇게 체크해 볼 수가 있구나 라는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차 산업에서도 이러한 부분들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제 유리기판 관련 사업 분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이 사실 여기에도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 기업이 속해 있는 이 섹터, 좀 전에 얘기를 드렸던 부분들이 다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유리기판 쪽 역시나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충분히 도움 되실 만한 내용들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국내 시장을 뭐 분석했었을 때 어떠한 상황들이 있는지, 이제 해외 시장 진출 현황 및 전략, 그리고 이제 기술 개발 로드맵, 그리고 이제 최근 주가 동향 분석, 그리고 이제 투자자 구성 및 주주 가치, 이런 식으로 정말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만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해서 정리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런 부분들, 기술의 발전과 영향 해가지고 최신 트렌드는 무엇이며 기술 적용 현황이라든지 산업용 AI 시장의 전망, 그리고 경쟁사 대비 AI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예요? 2025년 산업용 AI 시장 규모가 무려 50조 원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한 미래 성장 가치가 얼만큼 있는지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미래도 역시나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디지털 전환 가속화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다. 그리고 단점, 리스크 요인으로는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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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들이 있으며 올해 실적 전망은 이렇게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다 정리를 해놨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것만 체크해 보신다라고 해도 충분히 도움되실 만한 내용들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은 부분들로 아주 간단하고 편안하게 해당 기업을 앞으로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기를 드렸듯이 이 공략집은 저희 어디에 공부방에 입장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공부방 입장하시라고 한 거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차트를 좀 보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도 얘기를 드린 것처럼 사실 최근에 변동성 녹록지 못합니다. 근데 이 종목 고점권 형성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눌리고 있는데 공교롭게 이 시점에서 외인들의 매도세가 조금 강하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차트 보셔서도 아시겠지만은 어때요? 최근 외인들의 매도세가 보시면은 지난 11월 7일 이후로 보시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어때요? 11월 7일 이후로 지금 11월 20일 그리고 11월 12일을 제외하고 계속해서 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외인들이 매도를 보이는데 녹록하지 않을 종목 별로 없겠죠. 해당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냐? 이 종목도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일단은 이평선들이 수렴되어 있다라는 거. 첫 번째, 이평선들이 수렴되어 있다는 거고, 두 번째, 5일선의 지지와 저항이 강하다는 거예요. 최근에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자, 어때요? 네, 저항을 받으면서 눌리기 시작하면서 계속해서 빠졌고 일시적으로 올라온다 하더라도 상단에 21선의 저항을 받으면서 계속 눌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21선, 5일선의 지지와 저항이 상당히 뚜렷했고 그 과정에서 최근에 5일선 저항을 가로받기 시작한 시점부터 계속해서 눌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해당 기업은 첫 번째, 저는 우선은 5일선의 지지가 조금 형성이 되는지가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즉, 이 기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공략을 원하신다면 일단은 5일선의 회복이 형성이 되는지를 1차적으로 체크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우선적으로 바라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최근 형성된 저점권, 처음 상장했던 날을 제외하고 저점권이 바로 여기에요. 즉, 가격권으로 따졌을 때는 이제 7,000원에서 6,500원입니다. 즉 여기가 이제 심리적인 마지노선이 되기 때문에 이 구간대를 말 그대로 지지를 해줄 수 있는지 여부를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딱 두 가지. 일단은 첫 번째 5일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마지노선 포지션은 이제 6,500원에서 7,000원. 이것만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쉽지 않죠? 녹록지 못하죠. 하지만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감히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 이러한 종목군들에 대한 대응 관점도 저희가 어디를 통해서 얘기해 드린다고 했고요. 저희 공부방 통해서 얘기해 드린다고 했고요. 실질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어떠한 포지션, 매수 포지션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11월 3일이에요. 11월 3일 날 8,000원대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었고 결국에는 9,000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상승을 만들어냈죠. 즉 10% 정도의 상승 포지션을 만들어냈고 이러한 과정들을 기록해 드렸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 어디를 통해서, 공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이 PIE로 고민을 하신다면은 빨리 고민하지 마시고 이 대응 관점 저희가 어디를 통해서, 공부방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보신 것처럼 어떻습니까? 공략자리 제대로 찝어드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상승 포지션을 선물로 제공해 드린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러한 종목군들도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이러한 종목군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상승률을 기록해주는 종목군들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보시는 종목 엔캠 마찬가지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어때요? 75,300원짜리가 무려 10만원까지 갔습니다. 무려 10만원까지 가면서 30% 넘게 상승을 했어요. 즉 피아이이 같은 종목군들도 여러분들이 대응 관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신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종목군들도 어디 통해서, 저희 공부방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다. 거기에다가 저희가 뭐까지, 자료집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일석삼조의 효과를 여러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가져가시면 되냐? 어렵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화면 하단에 무엇이 있고 댓글란이 있고 그 댓글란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 댓글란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여기를 여러분들이 클릭하시고 바로 공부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 그대로 이 공략집과 함께 당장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오셔서 함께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